네, 오늘의 게스트는요. 세련되고 절제된 고급미에 이번에는 퇴폐미까지 끼얹은 good guy들입니다. 에스에프나인 어서 오세요.
에스에프나인. 훈훈하다, 훈훈해.
아유, 세상에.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자, 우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위 센세이션.
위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예.
아유, 훈훈하네요. 찬희 씨와 인성 씨가 전현무 씨와 굉장히 인연이 있으시다고.
아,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무슨 인연이?
아육대에서 현무 선배님께서 저 활 쏠 때 We All Lie를 불러주셔가지고 네, 네,
네. 어, 아, 전현무 씨가 직접 이 생목으로 부르셨어요?
예, We All Lie 불러서 찬희 씨가 그때 사람 맞출 뻔했어요.
네.
네. 그래서
예, 멘탈
아,
제가
흔들려가지고.
위험해라.
점수를 좀 낮게 쐈던.
We all lie 그래가지고.
오, <laughs> 여, 그때도 여기, 여기로 부르셨네요.
<laughs> 예. <laughs> 예, 이쪽으로 이제 성대가 돼 있어서.
제가 문제적 남자라는 예능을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좀 서운한 게 좀 있습니다.
어.
예.
아, 왜죠?
그때 제가 이제 톡을 드렸었는데
어.
어.
형이랑 이제 예능하자.
어.
어.
어. 근데 이제 이 년 반이 지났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인 겁니다.
서운했습니다.
어떻게 우리 인성 씨가 우리 TMI 뉴스와 <laughs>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라니까 그렇게 되네요.
아, 그러네요. 저는 예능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에스에프나인이 그 이후로 너무 바빠졌어요.
네.
진짜요?
음.
어. 아니 너무 바빠서 섭외가 안 되더만.
저 일 년 만에 컴백이라.
뭐 저희가 그랬었어요?
아, 일 년 만에 컴백했어요?
네.
어떻게 된 일이죠?
아, 근데 이제 그 오늘부터입니다.
예, 저희 일 년 만에 나왔는데.
어.
우리는 오늘부터 일 일이에요.
저 진짜
그래요.
예.
진짜 기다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미래가 중요하니까.
예. TMI 뉴스니까 여러분들의 그 티엠아이를 하나씩 공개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저는 요즘에 백반을 자주 먹고 있습니다.
아, 백반이요?
아, 백반.
제육볶음이랑 콩나물국 좋아합니다.
아, 조합이 좋네요.
이 정도도 티엠아이가 되나요?
어, 그럼요.
아, 왜냐면 원래 안 꽂혀 있다가 요즘 꽂힌 거예요.
예.
우리 인성 씨의 티엠아이 들어볼까요?
순발력이 좀 자신 있는 편이라서
네.
그래요?
N행시 같은 거 있잖아요.
네.
N행시요.
N행시 같은 거를 뭐 아무 글자로나 주셔도 굉장히 좀 자유롭게 성공이 가능합니다.
어. 와, 근데 저거 진짜 어려운 일인데 저게 자신만만하시는 거 보면.
어, 어려워. 저 사행시 됩니까, 그럼?
사행시 바로 됩니다.
자, 개미핥기 갑니다. 예.
개미 할게요.
야, 할 어떻게 할지
예. 예, 할을
와,
모르겠네요.
어떻게 할지가 관건이거든요.
네.
예, 개,
개,
개미를 봤어요.
오, 미,
미,
미안한데 개미를
할,
어, 할.
핥았습니다.
어머, 어.
기.
귀로.
불합격을. <laughs>
아니, 근데 안 막히고 저렇게 하는 게 진짜
아니, 할이 너무 어려웠어요.
어, 근데 진짜 당황도 안 하고 저렇게 하냐.
대단해요. 어, 당황도 안 하고.
어, 대단한데.
뻔뻔하다, 뻔뻔해.
성대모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뭐가 또 화수분처럼 계속 나오네요.
성대모사. 예, 성대모사 큐.
알아?
인성 씨 작은아버지.
이경영 선배님.
아, 이경영 선배님.
이경영 선배님이요.
아, 지금 하신 거구나.
이경영.
퇴장 드리겠습니다. 퇴장.
저 배포가 <laughs> 저는 진짜 존경스러운.
이게 이따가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봐. 앉으네, 앉아.
네.
앉으네, 앉아. 세상에.
한꺼번에 몰아서 했으니까 같이 날리기가 좋죠. 그죠? 나, 나눠놓으면 편집하기 힘드니까.
저 자신감.
하나만 살려주세요.
야, 저 자신감.
하나만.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재윤 씨의 티엠아이 들어볼까요?
그 최근에 그 향수를 샀는데 향기가 좋아서 맡아보실래요?
네. 응. 어.
아, 지금요?
<laughs>
에스에프나인이 저런 그룹이었어요?
이게 가까이서 맡으면 안 되고.
네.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여러 향이 복합적으로 나는데요. 예.
어. 어.
어, 너무 좋다.
어, 초콜릿 씨에프인 줄 알았네.
너무 좋다. 어, 야, 약간, 어, 아, 그만하세요. 이거 왜 자꾸 이걸 왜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저게 무슨 향이지, 저게?
잘 사셨네.
오.
오.
인성 씨 코가 막혔어요?
겨드랑이 안으로 들어가시겠어요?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일 년 만에 컴백.
맞아요.
타이틀곡이 어떤 곡이고 또 어떤 컨셉인지 소개해 주시죠.
아, 일단 저희 타이틀곡 Teardrop은요. 되게 이번에는 아련 섹시라는 딱 키워드가 맞는 것 같고요.
아련 섹시.
아, 아련 섹시.
그리고 들으실 때 그 되게 중독성 강한 후렴구 비트와 정말 비트가 좋고요. 이제 마무리 비트도 너무 좋고.
어, 비트 맛집이네요.
너무 좋고 정말 좋고.
<laughs> 저희가 좀 짧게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아 네.
아, 그럼 네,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좋아요. Teardrop, 아련 섹시. 오, 오. 와.
야.
야! 노래 좋다, 노래 좋아.
야, 아련 섹시가 이거구나.
어, 어, 그러네, 그러네.
비트가 진짜 좋아요.
야.
비트를 저희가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해서
아, 수입한 비트예요?
미제, 미제?
예, 미제, 미제 비트입니다.
네. 아, 미제구나.
어.
굉장히 저희가 고급스럽게 꾸몄, 꾸몄습니다. 예.
자, 우리 에스에프나인과 함께 연예인 정보 과부하 차트쇼 TMI NEWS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숙소 생활 중이죠?
숙소 두 채로 이제 나눠서 살고 있는데.
어.
도대체.
근데 좋아요. 숙소 생활하는 거.
되게 외로울 때가 없어요. 혼자 스케줄 나갈 때 그런 걸 좀 느껴서.
어.
뭐 섹시 댄스 쳐도 봐주는 사람도 없고.
맞아요.
리액션을 또 해줘야 되거든요.
혼자 거울 보면서 춤춰야 돼서.
어. 어, <laughs> 너무 외로운 일이네요.
어, 그거는 누가 보면 깜짝 놀라죠. 예.
너무 외... 누가 들어오기라도 하면. 어, 끔찍스럽네요.
저도 같이 사는 게 좋긴 한데, 근데 단점 같은 경우는 사소한 생활 패턴이 좀 다를 때, 그게 예를 들어서 화장실 뭐 문을 열고 닫고,
아.
어.
먹은 거를 바로 치우고 안 치우고, 그런 사소한 것 때문에 약간 다투게 되더라고요.
인성 씨는 되게 깔끔한 스타일인가 봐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나 깔끔해.
진짜 아니에요. 저희 숙소에 놀러 오면은 이제 먹고 치우고 이제 가야 되는데 잠깐 나갔다 올게 하고 안 돌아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전형적인 양아치 스타일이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찬희 씨가 생각하는 제일 깔끔한 멤버, 그리고 제일 좀 지저분한 멤버.
재윤이 형은 가끔씩 손으로 주워 먹어요, 뭐를.
음.
정말 싫습니다.
음. 그치, 먹고 있는데 갑자기 손가락이 들어오니까.
정말 싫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몇 번
어.
어.
말했는데 어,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또 하더라고요.
아.
재윤 씨 반박 못하네요.
아, 네, 뭐 인정합니다.
어.
사실 뭐 되게 그냥 맛있게 먹으니까.
제일 깔끔한 멤버는?
저
아, 진짜.
진짜 아니에요.
너 방송 거짓으로 할 거야?
자기가 밥을 먹었는데 누가 먹은 사람 따로 있고 치운 사람 따로 있는지
어머머머.
아. 그거 왜 거짓말을 하셨지?
제가 진짜 몇 번을 치웠어요, 이거를.
제일 안 치운다?
네.
그 팀에서 제일 지저분한 세 분이 나오신 거네요, 그죠?
음.
그러니까 사실 저희는 dirty, dirty guy.
<laughs> 그러네요. 그래요.
저희 dirty guy.
예, 더티 섹시구나, 더티 섹시.
Yeah.
Very sexy.
Dirty sexy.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아홉 분의 멤버가 숙소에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숙소의 룰은 있죠?
네.
이제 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치우기랑
안 지키죠?
룰을 처음부터 깨고 계시네요.
네.
셋 다 안 지키고 있고.
옷은 이제 공유하되
음.
어.
이제 속옷은 침범하지 말고.
아, 어.
되게 난감한 상황들이 있거든요. 내 속옷이 없어졌는데 다른 친구가 입고 있을 때가
음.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그럴 때 있지.
아.
인성 씨 건 잘 안 입지 않아요?
인성이 형 속옷은 그 딱 보여요. 그 되게 해지고
네. 좀 날, 좀 낡았어요.
좀 낡았어요.
아, 되게 절약을 하네요.
나 새 거야.
네. 그 막 장미꽃 그려져 있고 막 그래서
입을 수가 없어요. 분홍색
분홍색 속옷을 좋아해요?
화려한 거
아, 그러니까
파란색
좋아하시네.
장미꽃 속옷이 있긴 있어요.
해졌으면 잎이 다 떨어져 있나요?
새 거고요.
꽃잎이 하나씩 떨어지더라고요.
마지막 잎새처럼. 네.
아련하네, 아련해.
왜?
<laughs> 노래처럼 아련하네요.
아련 섹시네요.
네, 아련
아련 섹시.
아련 섹시예요.
섹시네.
역시 속옷도 잘 입어야 노래가 잘 나와.
네.
맞아요, 맞아요.
당연하지.
오.
Teardrop.
아, 여러분은 만약 나만의 방공호 공간을 꾸민다면 어떤 옵션을 필수적으로 설치하시겠어요?
일단은 데이터가 잘 터지는 게 가장 중요할 것
데이터.
아, 파이브 지.
같고요.
어.
네.
그리고 식량, 다양한 식량 같은 거를 많이 비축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막내는 좀 남다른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식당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식당. 식당.
식당을 아예 백반 드셔야 되니까요.
네, 백반집이요.
아, 백반에 꽂혀 있기 때문에.
네.
그, 그, 그러면은 백종원 선생님한테 한번 말씀드리세요.
백종원 선배님께 백반을 죄송합니다.
네, 백...
아, 백으로 라임을 맞춘 거군요. 일단 옐로우 카드 한 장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 한번 해볼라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어, 되게 허무하네요.
<laughs>
인터뷰만 하면 기운이 쭉쭉 빠져요.
우리 에스에프나인 분들은 어, 아버지와의 추억 중에 뭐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성인이 되고 나서 네.
네.
아버지랑 단둘이 맥주를 마신 적이 있는데 그날이 기억이 되게 남아요.
어. 우와. 아, 본인이 먼저 제안했어요?
그렇죠. 왜냐면 제가 외동이기 때문에.
어.
어.
그래서 이제 제안을 해서 여섯 시간 동안 정도 얘기를 하고 용돈을 받아냈죠, 제가.
아, 최종 목표를 달성했네요.
어, 끝이 왜 이러죠?
예.
예, 예.
그 이후로는 아버지가 술자리를 이렇게 좀 꺼리시고 잘 못 나가니.
연락을 잘 안 받으시더라고요.
결말이 안타깝게 됐네요.
예.
어, 근데 되게 멋지다. 되게 친구같이 잘하네.
그러니까. 맞아요. 에스에프나인의 대표 요생남은 누구시죠?
대표 어, 요리 잘하는 사람은 요즘은 약간 재윤 태양이라는
네.
어.
어.
두 듀오가 약간 조금 요리 컨텐츠를 좀 자주 해가지고
아.
아하.
네.
둘이 요리를 좀 잘하고요.
네.
오. 어, 메뉴 뭐, 뭐 있어요?
저는 김치찌개가 제일 자신 있고요.
아, 김치찌개.
어.
김치찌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네.
어.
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나를 위해서?
아, 네.
나중에 여기 뭐 브루스타 하나 놓고.
예. 즉석밥은 제가 가져갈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따뜻하네요. 아.
자, 우리 세 분 좀 어, 텐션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아, 아닙니다.
아니,
올라가서
아니.
예.
그런가요?
아니 저희 차차 절대 안 떨어집니다, 텐션.
아, 그래요? 이경영 씨 좀 나머지 두 분 많이 졸고 있는 것 같으니까 좀 혼 좀 내주시죠.
예. 졸았어.
어.
너도 졸았어.
<laughs>
방송 중에 졸면 안 되지. 알아?
오, 야, 바람 소리가 나오네.
오늘 좀 잠 깼죠?
네, 아우.
<laughs> 이 서비스만큼은 좀 우리 아파트에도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것이 있을까요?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백반집.
뭐, 뭐 해드릴까요?
아, 처음부터 끝까지 백반집
그러니까 지금 백반은 그냥 먹고 싶은 거죠?
어, 너무 먹고 싶어요.
시장하신 모양인데요.
어, 저는 어, 운동시설.
또 덤벨인가요?
네.
오, 다들 확실한 자기 취향이 있으시네요. 세 분은 집을 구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입지가 뭐가 있을까요?
전 백반이요.
백세권이요. 자, 백반은 실패했습니다.
백세권.
그럼 뭐는 있어야 됩니까?
네.
백반은 없어요.
아, 그래요?
백반 빼고 중요한 거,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예. 백반 얘기만 열다섯 번 했기 때문에 예, 다른 세권 갑시다.
<laughs>
저는 그러면 순대국밥.
네.
아, 맞아요.
순대국밥.
국밥 되게 좋아해요.
국세권이요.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뭐죠?
뭐죠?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카페가 있는 카세권.
그러면 왜 커피도 뭐 프랜차이즈가 있고 아니면 뭐 예쁜 이런 커피숍도 많잖아요.
그렇지. 로컬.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돼. 우리가 맞춰드려야 돼요.
왜냐면 어 맞춰 사주시 사주시는 어 진짜요?
아, 당연하죠. 지금 저 적고 있잖아요. 예.
아, 이렇게 입고 일하시는 공인중개사분이세요?
네네. 저 펜트하우스 부동산입니다.
<laughs> 어.
무단태입니다. 말씀해 주세요.
약간 굉장히 사진도 예쁘게 찍을 수 있고 나만의
아, 아
아.
아지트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카페.
갬성.
아, 갬성 카페.
갬세권. 아, 갬세권이군요.
겜세권.
<laughs> 갬세권.
네, 자, 우리 재윤 씨는?
저는 해물을 좋아하는데 그 약간 게를 좋아하거든요.
개, 개세권이요.
개세권이요.
네. <laughs>
개세권이라니, 이 사람아.
아니, 아니.
세상 개세권이 어딨어.
예능돌일세, 예능돌이야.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개세권이라고 해서
네네.
아니.
이 거래는 불발시키겠습니다.
<laughs> 안타깝군요. 네.
세 분이 외국에 건물 하나 살 수 있다. 어떤 지역에 어떤 부동산을 가고, 가고 싶습니까?
어우.
재윤 씨?
저는 그 에펠탑 앞에,
어.
에펠탑이요.
네, 에펠탑 앞에 단독주택을 하나.
단독주택으로.
거기 관광객이 많아서 되게 시끄러울 텐데.
근데 계속, 계속 필기는 왜 해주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공인중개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여기 맞춰드리고 그다음에
네. 음, 맞춰드리고.
전 남극이요.
남극?
어, 바로 보내드리고. 음.
아, 뭐라고 묻지도 않으시나요?
저는 그냥 바로 가나요?
어디로? <laughs> 남극 어디요?
남극에 얼음 궁전을 지어서
동화 같은 예쁜 이야기네요.
저만 살고 싶어요.
어, 형 엘사야?
어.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얼어 죽어.
<laughs> 백반집?
찬희 씨.
<laughs>
백반 얘기 한 번만 하면 퇴장입니다. 아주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예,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저도 프랑스
프랑스
어.
에펠탑 앞에
어.
에펠탑? 어.
예, 그 백반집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laughs>
그래도 한결같은 모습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해외 음식 먹다가 이제 딱 어, 우리나라 음식 먹고 싶다 하면 백반, 백반 먹고 싶다 하면 이제 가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어. 어, 그래. 케이푸드, 케이푸드. 그래요. 음식도 한류입니다.
아니, 활동명을 백반으로 바꿔요.
<laughs>
강 백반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좋습니다. 오늘은 에스에프나인의 찬희, 인성, 재윤 씨와 함께했습니다. 아, 너무나 유쾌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네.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예, 오늘의 소감을 좀 여쭤볼까요?
일단 이렇게 <laughs> 어, 왜, 왜 웃어요?
아니, 백반 먹으러 가자 할 것 같아갖고.
아, 백반 먹으러 가야죠.
아, 또 먹어.
어, 한결같으시네요.
백반 또 먹어.
일단 너무 이렇게 좋은 집들 이렇게 소개하는 것 같아서
<laughs> 저희가 공인중개사인 줄 알았어요.
내가 박종복 씨가 아닙니다.
아, 이런 이런 집들이 있구나라고 너무 신기했고요.
어.
형들이랑 이렇게 또 재밌게 행복한 시간 보내다 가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행입니다. 네.
행복했습니다.
아유, 우리 인성 씨도.
좋습니다. 아.
아, 오늘은 꿈을 꾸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 멋진 말이네요.
아.
이런 집들을 보면서 아, 나도 열심히 노력해서 저런 데를
음.
그래요, 그래요.
꼭 들어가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어.
음.
다음번에 개인적으로 보조 엠씨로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아, 저희는 보조 엠씨 제도가 <laughs> 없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몰래 녹화를 뜨자고.
좋습니다.
어, 자, 올 것 같으니까.
네네.
알려주세요.
재윤 씨는 어떠셨어요?
엠넷에 저희 에스에프나인이 또 컴백에 맞춰서 이렇게 출연하게 됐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엠넷 TMI 뉴스를 또 부시러 오겠습니다.
아하. 아, 부시러 오겠다.
네.
부시러 온 사람 치고 기력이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본인이 말하다 부서지셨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분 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분야에서 만날 수 있는 에스에프나인이 되길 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